한 기업 회장의 딸이 일부러 고졸로 위장해 신입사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평가받고 싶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능력 있고 당차며 예쁘기까지 한 그녀를 시기한 노처녀 과장이 있었죠. 이 둘의 갈등은 점점 깊어졌고 결국 먹던 김칫국물까지 머리 위로 뿌려 모욕을 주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과연 이 사건은 어떤 결말을 맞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도심의 이른 아침, 빛나는 유리창 사이로 따사로운 햇살이 스며든다. 출근길 인파 속 유나는 바람에 흩날리는 머리카락을 가만히 손으로 쓸어내린다. 단정하게 묶은 머리, 단호한 눈빛, 고졸 계약직으로 위장해 입사한 유나는 누구보다도 더 단단한 마음을 품고 있었다. 그녀의 손에 든 가방은 낡았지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발걸음은 느리지만 흔들림이 없었다. 정태훈은 엘리베이터 앞에서 유나를 기다렸다. 유나를 바라보는 눈빛엔 부드러운 미소가 서려 있었다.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시죠. 정태훈의 저음이 공간을 채웠다. 유나는 고개를 살짝 떨군 채 작게 웃었다. 네, 오늘도 잘 해내보려 해요. 짧은 대화였지만 그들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과 설렘이 피어올랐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며 들어오는 따스한 바람이 두 사람의 어깨를 살짝 스쳤다. 한편 사무실 한켠, 정인숙 과장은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두 사람을 훔쳐보았다. 정태훈의 눈길이 유나에게 머무는 그 순간 정인숙의 표정은 얼어붙었다. 작은 회의실의 유리벽 너머로 보이는 모습에 그녀의 질투는 고요한 파도처럼 서서히 번져갔다. 커피잔을 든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고 입술은 얇게 다물어져 있었다. 정인숙은 학창시절부터 주목받길 원했다. 하지만 예쁜 친구, 똑똑한 친구들에게 언제나 밀렸다. 그때부터였다. 질투와 분노, 그걸 억누르며 살아남아야 한다고 믿었다. 고개를 돌린 정인숙의 눈빛엔 마치 오래된 상처처럼 억눌린 증오가 깃들어 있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작게 한숨을 내쉬었다. 봄바람이 창문을 스치고 지나갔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미 겨울처럼 차가웠다. 박상우 대리, 오늘 기획안 회의 준비됐지? 정인숙이 무심히 묻자 박상우는 얇은 미소로 대답했다. 네, 과장님. 이번엔 유나 씨도 뭔가 준비해온 것 같던데요. 말끝에 깃든 조롱을 유나는 모른 척했다. 하지만 정태훈은 그 눈빛을 놓치지 않았다. 그의 눈썹이 살짝 찌푸려졌고 유나를 향한 보호 본능이 스멀스멀 피어났다. 사무실 문을 닫는 소리, 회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 유나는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르며 손끝을 모았다. 정태훈의 눈길이 마주치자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정인숙은 그런 둘을 보며 잊고 있던 분노를 되새겼다. 마치 흩날리는 벚꽃잎 아래의 잔잔한 물결처럼 오늘은 평화로워 보였지만 이미 금이 간 물잔처럼 균열은 시작되고 있었다. 회의실의 공기는 차가웠다. 눈부신 아침 햇살이 창문을 타고 스며들어도 정인숙의 차가운 눈빛은 여전히 흔들리지 않았다. 유나는 노트북을 펼쳐 메모를 정리하며 숨을 고른다. 준비해온 아이디어를 말하려는 순간 정인숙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내리꽂혔다. 유나 씨, 고졸 주제에 뭘 안다고 이런 얘기를 해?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말끝엔 독이 배어 있었다. 유나는 고개를 숙인 채 미소를 삼켰다. 정태훈은 조용히 정인숙을 바라봤다. 그의 미묘한 눈빛엔 분노와 실망이 함께 스며 있었다. 박상우 대리는 곁에서 흐느적거리는 웃음으로 말을 보탰다. 과장님 말씀 맞아요. 고졸 사원이 어디까지 알겠습니까? 박상우의 눈빛은 얇고 간사했다. 유나는 눈동자를 들어 작게 한숨을 내쉬었다. 하지만 목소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았다. 좋은 결과를 내고 싶었습니다. 유나의 말은 짧았지만 단호했다. 최지연은 옆에서 작은 떨림으로 숨을 삼켰다. 그녀의 표정엔 공포와 함께 작게 빛나는 희망이 섞여 있었다. 유나의 단단한 목소리에 무너졌던 자신감이 조심스레 다시 피어나는 듯 보였다. 정인숙의 눈썹이 꿈틀였다. 회의가 끝나고 정인숙은 복도로 나서며 최지연을 향해 쏘아붙였다. 너도 똑같이 생각했냐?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정리했어야 했어. 말끝엔 억눌린 분노가 뚝뚝 묻어 있었다. 최지연은 움찔하며 눈을 피했다. 한켠에서 박상우가 얄팍한 미소를 지었다. 유나는 복도에 서서 그 모습을 지켜봤다. 손끝이 떨렸지만 표정은 오히려 고요했다. 정태훈이 살며시 다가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힘들면 언제든 말해줘요. 그때는 내가 옆에 있을 겁니다. 유나는 눈길을 들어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유나의 마음엔 단단한 울림을 남겼다. 그 순간 정인숙의 차가운 눈빛이 유나를 꿰뚫었다. 마치 눈부신 아침을 질투하듯 그 눈빛은 오늘도 차갑게 흔들리고 있었다. 세장 3년의 그림자, 사무실 구석에서 종이컵에 담긴 커피를 움켜쥔 최지연의 손끝이 살짝 떨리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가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다. 유나가 조용히 다가왔다. 괜찮아요? 낮은 목소리에 최지연은 고개를 숙인 채 겨우 미소를 지었다. 저 사실 3년 전부터 과장님한테 계속 괴롭힘을 당해왔어요. 그 말은 속삭임처럼 조용했지만 오랫동안 눌러왔던 무거운 돌덩이 같았다. 최지연의 떨리는 목소리가 이어졌다. 처음엔 작은 실수들을 크게 만들더니 나중엔 아무 이유 없이도 저를 불러서 혼냈어요. 동료들 앞에서 바보 취급하고 제가 맡은 일을 다른 사람한테 넘기기도 했고요. 그녀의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그때마다 저는 그냥 참았어요. 말해봤자 아무도 안 믿을 것 같았거든요. 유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손끝을 살짝 움켜쥐었다. 끝까지 버텨요. 이제 혼자가 아니니까요. 그 목소리는 나직했지만 바람이 흔드는 창가의 커튼처럼 최지연의 마음을 살짝 움직였다. 그녀의 눈가에 작은 눈물이 맺혔다. 유나는 주변을 살펴보고 조용히 말을 이었다. 저도 여기 온 이유가 있어요. 이런 일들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게 하려고요. 반대편에 서 있던 박상우의 시선은 냉소적이었다. 유나 씨, 저런 일에 너무 감정적으로 휘말리면 곤란해져요. 회사는 감정으로 돌아가는 곳이 아니거든요. 말끝엔 뼈가 있었지만 유나는 묵묵히 시선을 돌렸다. 정태훈은 옆에서 유나를 살폈다. 그의 눈빛에는 유나를 향한 조용한 다짐이 숨어 있었다. 박 대리님, 감정 문제가 아니라 인권 문제 아닌가요? 정인숙은 그 모든 장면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다. 예쁜 후배, 똑똑한 신입, 언제나 자신을 밀어내던 그 시절의 아이들이 겹쳐졌다. 그리고 유나의 담담한 눈빛은 정인숙의 질투를 다시금 불러냈다. 나만은 절대 밀릴 수 없어. 정인숙의 마음속에서 오래된 증오가 다시금 고개를 들었다. 그녀는 주먹을 꽉 쥐며 이를 악물었다. 최지연은 조용히 서류를 정리하며 숨을 고르지만 손끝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다. 그때 유나가 손을 살짝 얹었다. 우리 이길 거예요. 3년 동안 참았던 게 헛되지 않을 거예요. 그 한마디가 최지연의 숨겨진 용기를 다시 피워냈다. 최지연은 고개를 들어 유나를 바라보며 처음으로 희망이라는 감정을 느꼈다. 정태훈은 살짝 미소 지으며 유나를 바라봤다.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사람 같네요. 유나의 눈길이 살짝 흔들렸지만 곧 다시 담담해졌다. 그들의 작은 눈맞춤은 사무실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 마치 희미한 불씨처럼 작게 피어올랐다. 내장 폭력의 전조. 그날 오후 사무실은 고요했지만 정인숙의 시선은 매서웠다. 그녀는 자리에 앉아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복도에서 대화하는 정태훈과 유나를 지켜보고 있었다. 손끝으로 펜을 톡톡 치는 소리가 규칙적으로 울렸고 그 리듬은 점점 빨라졌다. 정태훈은 복도에서 유나에게 따뜻한 커피를 건넸다. 오늘 하루도 힘들었죠. 말투는 가벼웠지만 눈빛은 진지했다. 유나는 작게 웃으며 컵을 받았다. 괜찮아요. 저는 아직 버틸 수 있어요. 그 말에 정태훈의 눈빛이 깊어졌다. 혹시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해주세요. 혼자 견디려 하지 마시고요. 유나는 커피잔을 두 손으로 감싸며 잠시 멈칫했다. 고마워요. 정말로요. 그들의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졌고 서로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깊어지고 있었다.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본 정인숙은 이를 악물었다. 머릿속엔 학창시절 불량 학생이었던 자신의 모습이 스쳤다. 남보다 더 나아야 한다고 주먹을 휘둘러서라도 살아남으려 했던 그때처럼 유나를 향한 증오가 다시 불길처럼 피어올랐다. 그녀는 책상 서랍을 열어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다. 학창시절 자신의 모습이 담긴 사진이었다. 그때도 지금처럼 누군가를 질투하며 살았던 기억들이 되살아났다. 정인숙은 주방으로 들어갔다. 박상우가 따라 들어오며 낮게 말했다. 과장님, 이제는 확실하게 해야 하지 않겠어요? 저 둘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말끝엔 묘한 웃음이 묻어 있었다. 정인숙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빛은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다.
맞아. 이제는 확실히 보여줘야 해. 누가 이 부서를 이끌고 있는지 말이야. 주방 한켠에는 김치통이 놓여 있었다. 정인숙은 그 앞에 서서 잠시 멈춰섰다. 마음속 어딘가에서 작은 목소리가 속삭였다. 이러면 안 돼. 하지만 그 목소리는 곧 분노에 묻혀버렸다. 그녀는 냉장고에서 김치 국물이 든 통을 꺼내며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너만은 절대로 용서 못해. 잠시 후 정인숙은 주방에서 김치 국물이 담긴 그릇을 조용히 들고 나왔다. 발걸음은 고요했지만 마음속의 분노는 소리 없이 요동쳤다. 유나는 복도에서 서류를 정리하며 고개를 들어 정인숙을 마주봤다. 그 순간 눈빛이 짧게 스쳤다. 정인숙의 눈은 더 이상 흔들림이 없었다. 마치 이미 결정된 운명처럼 그녀의 발걸음은 유나를 향해 느리지만 확실하게 다가가고 있었다. 최지연은 그 모습을 보고 작은 외침처럼 속삭였다. 안 돼, 이건 정말 안 돼. 하지만 정인숙의 손끝은 이미 그릇을 더욱 단단히 움켜쥐고 있었다. 복도 한켠의 작은 전조. 정인숙의 폭력은 그렇게 숨죽인 폭풍처럼 조용히 다가오고 있었다. 5장 김치 국물의 모욕. 점심시간의 사무실은 평화로웠다. 그러나 복도에서 울려 퍼진 정인숙의 발걸음은 평온을 깨뜨렸다. 유나는 문서 정리를 마치고 고개를 들었다. 순간 김치국물 그릇을 들고 서 있는 정인숙의 얼굴이 눈에 들어왔다. 그 눈빛은 차갑게 빛났고 손끝은 작은 떨림을 보였다. 박상우는 복도 한켠에서 얄팍한 미소를 지었다. 과장님, 이제 그만하시죠. 다들 보잖아요. 말끝엔 흥미로움이 묻어 있었다. 그러나 정인숙은 미동도 하지 않았다. 유나의 눈을 똑바로 마주보며 천천히 그릇을 들어올렸다. 유나는 숨을 고르며 한 발 앞으로 다가섰다. 과장님, 이건 정말 넘지 말았어야 할 선이에요. 그 목소리는 낮지만 단단했다. 그러나 정인숙은 냉소적인 웃음을 흘렸다. 너한테 딱 어울리는 거다. 김칫 국물이. 그리고 순간 그릇은 유나의 머리 위로 기울여졌다. 따뜻한 김치 국물이 머리카락 사이로 흘러내렸다. 붉은 국물이 유나의 이마를 타고 흘렀고 셔츠를 적셨다. 복도의 정적이 마치 숨이 멎을 듯한 순간으로 얼어붙었다. 유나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정태우는 그 순간 두 걸음에 달려왔다. 괜찮아요? 낮게 떨리는 목소리. 유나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습니다. 저는 아직 무너지지 않아요. 정태우는 눈길을 주며 그 말에 더 단단한 결심을 품었다. 최지연은 주저하다가 복도 한가운데로 나왔다. 눈동자가 흔들렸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과장님, 그만하세요. 더는 안 돼요. 그녀의 목소리는 작지만 분명했다. 정인숙은 그 목소리에 고개를 돌렸다. 너도 똑같아. 다 나를 무시했잖아. 박상우는 코웃음을 쳤다. 이제야 드러났네. 유나 씨, 이게 다 너 때문이야. 그러나 유나는 박상우를 똑바로 바라봤다. 아니에요. 이건 이 회사가 이제 바뀔 거란 신호예요. 말끝엔 담담한 힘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유나의 눈빛은 이미 승리의 서막을 예고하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사무실은 무겁게 가라앉은 공기로 가득했다. 박창수 회장이 직접 부서를 찾았다는 소식이 돌자 모두의 표정은 긴장으로 굳어졌다. 박상우는 숨죽인 목소리로 웅성거렸다. 설마 진짜로 다 아시는 건가? 최지연은 책상 앞에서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정리하며 마침내 진실이 밝혀질 순간이 왔다는 걸 느꼈다. 유나는 책상 앞에 담담히 서 있었다. 셔츠에 묻은 김칫 국물 자국은 이미 말라붙었지만 그 붉은 흔적은 마치 어제의 상처를 그대로 증명하고 있었다. 정태우는 그녀를 바라보며 눈빛을 주었다. 이제 곧 끝날 겁니다. 당신이 견뎌낸 시간들이 헛되지 않을 거예요. 유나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마음은 이미 다음을 준비하고 있었다. 사무실 문이 열리고 박창수 회장이 들어섰다. 단정한 양복과 깊은 주름, 그리고 무심히 내리깔린 눈빛. 공기는 숨이 막힐 듯 긴장으로 팽팽해졌다. 그의 발걸음은 느리지만 확고했고 사무실 전체가 그의 존재감에 압도되었다. 박창수의 시선은 곧장 유나에게 닿았다. 이 아이는 내 딸입니다. 어제의 일 다 알고 있어요. 정인숙은 그 순간 눈앞이 하얗게 질렸다. 의자에서 일어서려 했지만 다리가 후들거렸다. 박상우는 허둥대며 변명처럼 중얼거렸다. 저는 과장님이 시키셔서 저는 직접 한 게 아니라. 그러나 박창수의 눈길은 그 누구도 용납하지 않았다. 누구도 그 어떤 폭력도 변명이 될 수 없다. 그 말은 짧았지만 무게는 돌덩이 같았다. 박창수 회장은 계속 말을 이었다. 유나는 3년 전부터 이 회사의 문제점들을 파악하고 개선 방안을 준비해왔습니다. 제가 직접 부탁한 일이었죠. 사무실은 더욱 조용해졌다. 어제 일어난 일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것은 폭행이고 명백한 인권 침해입니다. 최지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나섰다. 과장님은 저를 3년간 괴롭혔습니다. 이제 더는 못 참겠습니다. 작은 목소리였지만 복도에 울려 퍼지는 진실의 메아리였다. 유나는 그 눈빛을 바라보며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최 대리님뿐만 아니라 이 부서에는 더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정태우는 유나의 곁으로 다가와 손끝을 살포시 스쳤다. 이제 끝났습니다. 유나 씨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 말은 따스했지만 유나의 눈빛은 이미 다음을 바라보고 있었다. 박창수 회장은 마지막으로 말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전면적인 개편이 있을 것입니다. 정인숙의 눈빛은 멍하니 떠돌았다. 고개를 떨군 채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 순간만큼은 아무리 포장해도 가려지지 않는 진실이 그녀를 옥죄고 있었다. 회의가 끝나고 사무실은 마치 폭풍이 지난 자리처럼 조용했다. 정인숙은 말없이 앉아 있었다. 손끝을 스치듯 흔들던 명찰, 텅 빈 눈빛. 한때 그녀를 따르던 박상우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아무도 그녀를 부르지 않았고 아무도 그녀를 막지 않았다. 유나는 책상 앞에 서서 정인숙을 바라봤다. 고개를 떨군 정인숙의 얼굴에 묘하게 억눌린 슬픔이 어른거렸다. 정인숙은 느릿하게 일어나더니 책상 서랍을 조용히 열었다. 그 안에는 오래전에 쓴 학교 시절의 낡은 노트가 있었다. 먼지가 쌓인 노트 표지엔 삐뚤빼뚤한 글씨로 적혀 있었다. 나만은 절대로 밀려선 안 된다. 그 글귀를 보며 정인숙은 짙은 한숨을 삼켰다. 정인숙의 학창 시절은 폭력과 분노로 가득했다. 친구에게도 선생에게도 벽처럼 등을 돌렸던 그 시절. 살아남으려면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그때의 믿음이 지금의 그녀를 이렇게까지 만든 것이었다. 정인숙은 노트를 꼭 쥔 채 작은 목소리로 혼잣말을 흘렸다. 나는 결국 아무도 없었네. 목소리는 마치 바람처럼 사라졌다. 그녀는 아무도 없는 복도로 천천히 걸어 나갔다. 창밖으로 비치는 흐린 햇살이 그녀의 쓸쓸한 뒷모습을 더욱 외롭게 비추고 있었다. 정태우는 유나의 옆에 서서 조용히 말했다. 정의는 결국 이렇게 가장 조용히 찾아오는 것 같아요. 유나는 눈을 들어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맞아요. 정의는 큰 소리로 오는 게 아니니까요. 두 사람의 짧은 대화는 이 조용한 복도의 공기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며칠 후 유나는 다시 사무실로 돌아왔다. 머리에 묻었던 김칫 국물의 흔적도 이제는 아득한 과거처럼 느껴졌다. 사무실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새로운 관리자가 부임했고 직장 내 괴롭힘 방지를 위한 여러 제도들이 도입되었다. 유나는 창가 자리에 앉아 따스한 햇살을 바라보며 마침내 진짜 시작이라는 걸 느꼈다. 최지연은 다소 긴장된 표정으로 다가와 말했다. 정말 고마워요. 유나 씨가 아니었으면 난 여전히 말도 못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녀의 얼굴에는 이전과 달리 밝은 기운이 돌고 있었다. 유나는 조용히 웃었다. 저도 최 대리님 덕분에 끝까지 버틸 수 있었어요. 혼자였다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두 사람은 말없이 손끝을 스쳤다. 서로에게 작은 힘이 되어주는 소중한 순간이었다. 새로 부임한 김 과장은 팀 회의를 열며 말했다. 앞으로는 모든 직원이 존중받는 환경을 만들어가겠습니다. 누구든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언제든 신고하세요. 회의실 분위기는 한결 편안해졌고 직원들의 표정도 밝아졌다. 유나는 그 모습을 보며 자신이 해낸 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느꼈다. 정태우는 회의실 앞에서 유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눈길이 마주치자 짧게 웃었다. 이제는 제가 늘 옆에 있을 겁니다. 동료로서. 그리고 말끝을 흐리는 그에게 유나의 눈빛엔 담담한 고마움과 설렘이 함께 피어났다. 저도 이제야 조금 기댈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태우는 한 발 다가와 유나의 머리카락을 살짝 넘겼다. 오늘도 내일도 언제든. 그 말에 유나는 다시 웃었다. 두 사람의 시선이 이어지자 사무실의 공기는 마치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흔들렸다. 정인숙의 자리는 비어 있었다. 그러나 그 자리가 비운 공간에는 새로운 바람이 살짝 스며들고 있었다. 박창수 회장은 유나에게 다가와 말했다. 앞으로도 이런 문제들을 발견하면 주저하지 말고 알려주세요. 회사는 변해야 합니다. 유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네, 아버지. 모든 직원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유나는 창가에 서서 고개를 들어 흐린 하늘을 바라봤다. 이제는 자신을 증명해야 할 무게도 덜어진 듯했다. 정의는 가장 조용히, 그러나 가장 깊게 닿는 법이니까. 그녀의 입가에 작은 미소가 번졌다. 진짜 시작은 이제부터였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정인숙은 학창시절부터 시작된 열등감과 질투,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서는 남을 밟아야 한다는 잘못된 믿음이 그녀를 점점 어둠 속으로 이끌었죠. 정인숙이 만약 유나를 적으로 보지 않고 함께 발전할 동료로 봤다면 그녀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